네, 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신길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최근에 보도자료가 나왔죠. 바로 이 신길동 314-14번지 신통기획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10년 동안 정체되어 있었는데 개발이 재시동된다 이렇게 나와있죠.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곳은 사실은 우리가 신길뉴타운, 그러니까 신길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아시죠? 거기가 해제된 곳입니다. 그곳이 해제된 이후로 한동안 이제 정체되었다가 정체되었죠. 그래서 이제 노후 저층 주거지인데 이제 재정비가 본격화된다. 그래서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만든 이제 신통기획 이게 확정이 되었다. 그래서 일단 이 사실 자체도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중요한 팁이 나오거든요. 서울시가 어떤 것들을 위주로 보고 이제 재개발 사업지로 지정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뒤에서 나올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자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블로그 링크 보시면 나와 있는데 동대문구, 성동구, 마포구 이렇게 3개 구역별로, 3개 자치구별로 지금 제가 전자책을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또 제가 멤버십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상세한 지역적인 분석에 대해서는 멤버십 영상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최대한 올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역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같이 멤버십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이 신길동 일대 한번 지도로 볼까요? 지도로 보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서 이 보시다시피 이 신통기 이제 이 7호선 신풍역 보라매역 있죠. 그리고 이 사이에 밑에 이 신길동 재정비 촉진지구 통해 가지고 이미 신축 아파트로 개발이 된 곳들이 많죠. 이곳은. 그런데 이 위에 보면 여전히 다양한 형태로 재개발이라든지 도심공공복합, 그리고 공공재개발, 이제 다 도심공공복합이네요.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여기 신통기획 신길 16-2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확정이 되었고 여기 다 노후화된 저층주거지 일대가 보시면 노후도가 심각합니다. 여기도 일대 개발이 되고 있다. 근데 제가 최근 영상에서 뭘 올렸었나요? 바로 이 자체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걸 지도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어쨌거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좀 더 서울을 크게 바라보면 이 3도심 7광역중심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3도심 중에서도 영등포 여의도 도심지 뒤쪽으로 중요한 역세권이 있댔죠. 신길역, 대방역, 노량진역. 여기도 결국은 이 여의도 자체가 사실은 가용지가 부족합니다. 여기는 글로벌 일자리인데, 그래서 그러한 글로벌 일자리를 서포트하기 위해서 사실 영등포 자체도 중요하다. 도심지니까 중요하지만 이 사실은 중심지에 속하지 않는 신길역이라든지 대방역, 그리고 지구중심지 속하는 노량진 일대도 복합개발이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이런 식으로 신길뉴타운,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재개발 형태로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그러니까 이러한 글로벌 일자리를 서포트할 수 있는 주거지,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일대에다가 이제 주거지 개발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노량진도 보시면 노량진역 배후 지역에 노량진 뉴타운이 있죠. 그런데 이 대방역도 사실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대방 역세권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지금 재개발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 결국은 이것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뭐 저도 타이밍은 당연히 못 맞추죠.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도 결국은 이런 지금 주거지 개발 빈칸 채우기 할 수밖에 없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은 과거에 이미 신길 재정비 촉진지구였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요거 이제 여기 사실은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여기가 신안산선 도림 사거리역 신규 역세권이 될 것입니다. 신규 역세권 플러스 주변에 노후화된 적정 주거지가 있다? 그러면 이런 신규 역세권 중심으로, 그리고 바로 가까이에 영등포 여의도 도심지, 이런 주거시설을 지원할 수 있는 주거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명분은 명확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과거 이렇게 재정비 촉진지구 해제지역으로서 14년도에 해제됐습니다. 해제가 된 이후로 계속해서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일대도 생활권 계획에서도 이렇게 지금 맞춤형 재생을 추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중요한 게 바로 이 재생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이제 제가 뭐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박원순 서울시장이 말했던 도시재생, 그때의 도시재생 개념과 지금의 도시재생은 좀 개념이 조금 의미가 다르다는 건 좀 그렇고 범위가 더 넓죠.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재개발, 뭐 신통기획, 모아타운 이런 것들도 도시재생의 한 부분입니다. 도시재생이 안 보니까 좀 해볼게요. 도시재생이 더 범위가 크고 이 안에 재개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신통기획도 뭐 재개발 한 부분이니까요. 여러 가지 모아타운, 소규모 정비 사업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재개발 따로 있고 도시재생 따로 있고 뭐 소규모 정비 사업 이렇게 따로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도시재생이라는 큰 범위 안에 재개발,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정비 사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여기서의 재생이라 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뭐 보존 중심의 재생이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지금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은 보존과 개발의 균형을 맞추게 됐으니까 이 재생의 개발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적정 규모, 이제 주민 주도의 정비 사업과 기존 도시 조직을 고려해서 적정 규모로 재생을 추진하겠다. 그래서 지금 이때부터 다양한 어쨌든 간에 서울시 입장에서는 이곳에 주거지 개발의 필요성은 명분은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 밀어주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보시면 그 실제로 이렇게 물론 도심공공복합사업지입니다. 이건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제가 이걸 별도로 찍어 볼게요. 여기 도심공공복합사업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의견도 좀 다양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이미 다양한 형태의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공공재개발 좀 다 공공 위주죠, 여기는. 근데 이곳은 이제 민간 위주로 신통 공공이 지원하는 신통기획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이제 여기도 신안산선 예정지라고 되어 있고 이 바로 옆에 지금 이번에 지정된 곳이 여기서 일부만이 지정된 것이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것들도 당연히 개발의 움직임이 있겠죠. 지금 여기도 좀 노후도 아마 이게 과거에 이제 정비 그 구역이었기 때문에 뭐 신축 행위가 좀 제한돼 있었겠죠. 그래서 보면 땅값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곳은 이제 신통기획지로 지정된 곳을 보면 22년도에 보면 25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2천 중반이죠. 2천 중반. 평당 땅값 기준으로 했을 때 2천 중반이고, 이것도 사실은 건너편에 있는 곳들도 지금 한 2천에서 2천 중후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당. 일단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과거에 지금 오늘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곳 일대고, 이런 것들 다 해제가 되었던 곳이죠. 이런 것들. 근데 이렇게 밑에는 다 신축 아파트가 개발되어 있다. 좀 보시면 간단하게 먼저 아파트 좀 보고 할 거예요. 아파트를 보고 가면 지금 밑에 신길 여기 뉴타운 신길 재정비 촉진지구는 보시다시피 지금 2019년도 지금 보시면 어디죠? 여기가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 여기 저점 대비해서 50% 올랐습니다. 벌써 많이 급등했죠. 이런 것들은 좀 잠시 쉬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보면 미쳤죠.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40% 올랐습니다. 래미안 프레비뉴죠. 그 다음에 신길 센트럴 자이 여기도 보시면 30% 이렇게 각각의 다 신축이지만 조금씩 그 오른 비율이 다릅니다. 여기도 50% 올랐습니다. 힐스테이트 클래시안 이런 것들 보면 지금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선호하고 있는지도 조금 알 수 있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 여기도 보시면 여기 44% 올랐죠. 보라매 SK뷰 여기는 조금 덜 올랐습니다. 36%. 이건 아마 2020년도 똑같이 2020년도지만 오른 비율은 다르다. 그래서 19년도 아까 여기서 보셨다시피 뭐 이걸 여기 기준으로 보면 50% 올랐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삼성 래미안 이런 것들은 조금 오래된 것들이다 보니까 아직 뭐 17%밖에 안 올랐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런 것들 너무 50%나 지금 40% 이런 데 오른 데는 좀 쉬어갈 수밖에 없고, 지금 이런 식으로가 삼성 래미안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죠. 32평이 지금 9억밖에 안 하니까 이런 10억 이하 이런 아파트들 조금 따라가야 될 것 같다. 지금 이런 것들은 너무 이건 좀 괜찮은데 이제 이런 것들 아까 50% 이런 것들 오른 것들은 너무 많이 올랐다. 좀 쉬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아파트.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신길우성 아파트도 좀 소개해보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재건축 지금 현재 좀 옆에 있는 여기 아파트 건영 아파트랑의 통합 재건축 이런 것들도 좀 이슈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는 11%밖에 안 올랐죠. 11%밖에. 여기 보시면 우성 5차도 그렇죠. 5차도 여기 보시면 38% 올랐네요. 여기는 똑같이 지금 여기 도림 사거리역 바로 옆에 있는 이 신길우성 여기는 전혀 다른 분위기다. 영등포 푸르지오는 볼까요? 34%, 영등포 아트자이도 36%, 어느 정도 비슷하죠. 30% 중반, 그리고 뭐 40%, 50%까지 지금 오른 것들도 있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저는 이런 것들, 안 오른 것들, 40년 된, 좀 노후화된 재건축 이슈가 있는 것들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것들이 지금 투자하기에 적절하지 않나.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한동안 쉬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신축, 이런 준신축들은. 사실 이거는 좀 번외긴 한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여러분, 재건축 아파트 대표적인 것이 어떤 것이 있나요? 바로 미미삼 아파트가 있죠. 미미삼. 미미삼도 지금 13%, 최근까지 보시면 18% 이런 정도 올랐어요. 근데 재건축, 이게 대표적인 저는 재건축의 물론 압구정 이런 것들도 보면 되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죠. 미미삼조차도 올라가고 있다. 여기 보시면 또 대표적으로 여기 번동 월계중도 볼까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좀 느리지만 좀 올라가고 있는 느낌, 18% 올랐죠. 그리고 여기 번동주공도 보시면 좀 저점이 좀 다르긴 합니다. 다른 아파트랑 좀 더 늦게 왔죠. 그래서 뭐 여기도 6%, 14% 이렇게 번동 14단지, 번동주공 4단지 여기도 지금 13% 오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주제는 사실은 이제 뭐 신길동이니까 이 신길동도 보면 이런 우성아파트 이런 것들도 만약에 고려를 하고 있다면 저는 나쁜 선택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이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일대, 여기도 결국 지금씩 다른 형태, 여러 가지 형태로 사업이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봐도 2030 서울도시 기본계획인데 여기 보시도 과거에 신길 15 정비사업 해제구역, 16구역, 여기 신길 4구역, 2구역 이런 식으로 다 정비사업이 해제된 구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제 여전히 다른 형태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보도자료를 좀 읽어볼게요. 어쨌든 간에 10년간 정체된 곳들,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자신의 브랜드인 이 신통기획, 신속통합기획으로 확정을 해서 우리가 주택 공급 활성화 시키고 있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마산로, 이 길이 이제 가마산로거든요. 이 길이 가마산로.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게 이 가마산로가 어디냐? 지금 이 길이 가마산로인데, 가마산로 남쪽은 이미 어떻게 보면 남북으로 쪼개져 있죠. 여기는 신축 재정비 촉진지구, 재정비 촉진 사업 통해 가지고 신축 개발됐고, 이곳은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로 남아 있는데 이제 여전히 지금 다양한 형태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남북이랑 남측은 기반시설 확충이 됐다. 재개발 통해 가지고 확충돼 가지고 정주 여건이 크게 개선됐다. 반면 북측은 지금 해제 이후로 주거 환경이 노후화돼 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 키워드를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런 것들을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그래서 북측은 차량 접근이 어렵죠. 그리고 보도가 없는 보행 안정성이 크게 떨어졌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런 키워드를 잘 보셔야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런 것들 완전히 단독 밀집지역입니다. 단독주택 밀집지역. 그러니까 이런 것들 지금 뭐 기반시설도 열악하죠. 그리고 보시면 보행 환경도 좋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 서울시는 이렇게 보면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과거에 일대가 침수 피해 지역이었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2022년도에 영등포, 관악구, 강남구 개별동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것들 특별 재난지역 이런 것들로 선정이 됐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지금 어떻게 보면 침수 피해, 주거지 개발의 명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곳의 노후도가 93%라고 합니다. 93%가 노후 건축물 20년 이상, 그리고 반지하 비율도 50% 넘는다. 그래서 주거지 개발 우리 명분 있어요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주변에 도림사거리역, 신규 역세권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도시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든지 공공재개발, 좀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간에 공공 위주로 다수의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서두에 여기 이 보도 자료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재개발 사업 이제 저희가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만약에 투자의 관점에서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고 있냐. 보행동선 구축, 열린 경관, 이 좀 연두색 키워드 잘 보세요. 그래서 북측, 그동안 정체됐던 가마산로 북측의 정주여건 개선시켜야 된다. 그래서 보행동선 구축이라든지 여러가지 생활 편의 공간, 그리고 열린 경관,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이거를 오늘 좀 강조를 할게요. 학교 가는 길입니다. 기존의 보행 환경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제로 보면 여기 보시면 주변에 도림초등학교 있죠? 즉 도림초등학교, 우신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또 뭐 있죠? 장훈고, 여기 보시면 영신초, 이런 초등학교. 사실 여기 보면 이런 것들, 학교가 지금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다 보니까 보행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여기도 도림초라든지, 여기 학교 이름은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학교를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쳐놨는데, 이 학교 보행 통로 지금 이쪽도 보시면 초등학교 주변 보행로를 정비를 해가지고 보행 안전성을 확보를 해야 된다. 이건 생활권 계획에 나와 있는 것인데, 실제로 이 아까 가마산로 남측에 있는 대명초라든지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대영고, 대영중, 대영초, 그리고 여기 신길중학교, 대방초등학교 이 일대는 원래 여기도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였기 때문에 보행환경 좋지 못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지도를 볼까요? 보행환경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런 보행환경이 개선되었죠. 많이. 그래서 딱 보행환경이 개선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14년도 됐을까요? 지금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행환경이 이랬던 곳들이 지금의 느낌이 똑같죠. 지금의 그 위에 가마산로 북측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도림초등학교 예를 들어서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런 학교들 보행환경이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지금 느낌이 다르죠. 이런 것들 정비를 해야 된다. 보행환경을 개선시켜야 된다. 그리고 우신초등학교도 마찬가지죠. 이 뒤쪽에 보면 여전하게 이렇게 노후화된 저층 주거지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데 이게 초등학교 뒤쪽 골목길이다. 보행환경이 굉장히 좋지 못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행환경 개선시키기 위해서라도 주거지 개발이 필요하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 가마산로 남쪽 개발이 되었죠. 그러면 이제 이쪽 영신초, 그러니까 여기 도림초학교 이쪽도 이번에 이제 신통기획지 확정된 것들 통해서라도 어디 있죠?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런 것들 주변에 개발이 되면 당연히 지금 도림초등학교 여기도 보행환경 개선되겠죠. 우춘학교도 주변에 개발이 되면 도로 확보도 넓어지고 안전한 초등학생들이 안전하게 이제 통학할 수 있는 안전한 보행 환경이 형성될 겁니다. 다 지금 학교 주변으로 되고 있죠. 그럼 이런 것들 키워드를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것을 예측할 수 있나요? 앞으로 초등학교 주변에, 학교 주변에 노후화된 저층주거지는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이런 공공보행통로를 배치하겠다. 그리고 앞으로 신규 역세권 될 곳은 당연히 이런 도로변에 근린생활시설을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신규 역세권 될 곳들, 이런 도로변에는 앞으로 이제 근린생활시설이 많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대상 내 국공유지를 활용해 가지고 도로 필수 기반시설을 배치한다. 그래서 계속해서 도로 신규 역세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유연한 높이 계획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번에 보시면 이게 제2종 7층 이하 일반 주거지역에서 그리고 제2종에서 제3종으로 2단계 종상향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 가운데 뒤에서 말씀드렸지만 최고 38층까지 일단은 건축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940세대 내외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는 높게 짓고 보시면 이렇게 스카이라인을 이렇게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고 38층 이렇게 지금 계획되어 있는 것이고, 이 주변의 옆에는 이제 학교 보행통로 개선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도림초등학교 있죠. 도림초등학교가 있고 이렇게 보행환경 개선시킴으로써 안전한 보행통로를 만들겠다. 그리고 신규 역세권이 될 곳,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 주변으로 근린생활시설을 이쪽에 짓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아직 뭐 여러 가지 추진 움직임은 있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것들 볼 때 땅값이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영상을 길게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